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강원도가 빅데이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에 나섰습니다. 개개인의 활동량과 정보, 영양 상태 등 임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민 삶의 질을 높여가겠다는 취지인데요. 자, 오늘 이슈 토크에서 구체적인 실행 계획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촉위원이시죠. 이기원 한림대 교수님, 그리고 강원도 빅데이터 총괄팀장 연송음 사무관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 제가 앞서가지고 좀 복잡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먼저 강원형 뉴딜 사업에 포함되어 있는 이 빅데이터 관련된 사업들을 좀 먼저 설명을 하고 시작할까요?
예. 음, 음, 음. 예. 그 지역 주도형 이 강원형 뉴딜 사업 계획에서 이제 데이터 관련 세부 사업을 왜 육성하려고 그러느냐.
예.
이제 이 코로나 십구가 이제 예, 야기한 이제 시대적 변화, 거기에 이제 부응해서 도민들의 삶, 그리고 도정 그 자체, 그리고 게다가 강원도의 경제 구조 기반을 이제 온라인 디지털하겠다.
네. 네.
이게 이제 목적이 있고요.
예.
그래서 데이터 기반 사업을 우리가 한 크게 두 개로 좀 나눠봤는데, 저는 이제 온라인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하는 거고, 두 번째는 아이씨티 기반의 스마트 산업을 집중 육성하는 것, 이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중점 추진 사업 중에서 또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걸 살펴보면은 강원도형 이제 스마트 유통 시스템 구축 유충 운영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네.
이게 뭐가 들어가냐면은 중개 수수료 부담을 빼는 강원형 민관협력 배달 앱을 운영한다거나, 강원 상품권을 이제 온라인 사용만 확대하는 거.
네. 네, 네.
그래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다음에 도민 중심의 이제 강원도 통합 서비스 플랫폼 구축을 하면은 여기서는 디지털 신원 인증을 통해서, 그리고 또 이제 마이 데이터를 활용함으로써 행정, 금융, 복지, 상업 활동 등의 이제 통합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함으로써 개인정보를, 우리가 늘 이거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예, 예.
개인정보에 대한 거. 그거 수집하지 않고도 도민들한테 이제 맞춤형 원투, 원스톱 통합 서비스를 이제 제공할 수 있고, 그다음에 에, 강원 관광의 이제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면 숙박, 렌트카, 뭐 식당 예약, 레저 활동, 기후 등의 다양한 분야 데이터를 결합해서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고, 기존 사업자들은 이제 급변하는 트린, 트렌드에 이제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예비 창업자들한테는 틈새를, 틈새를 노려서 이제 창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줄 수가 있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아이씨티 기반 이제 스마트 산업 중에는 이제 온라인 수출 플랫폼 구축 뭐 이런 등등등이 있는데, 이제 데이터 산업하고 깊이 이제 연관되어 있는 우리 그 수열 에너지 융복합 클러스터 조성 사업은 이제 에너지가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소양, 소양 때문에 이제 냉수를 활용해서 그 친환경 에너지를 가지고서 빅데이터 산업을 육성하고, 아이티 기업들을 유치해서 관련 산업을 집적해서 이제 지역의 산업 구조 자체를 아예 선진화하겠다는 그런 것으로 이제 분야에 보면 이제 새로운 에너지 산업화에 이제, 이제 우리가 거의 다 넣어놨습니다.
예. 예. 네. 음. 예. 예. 네. 예.
네, 정밀 의료 빅데이터 산업 인프라 구축은 이제 또 정밀 의료하고 라이프로그 빅데이터 서비스 플로, 플랫폼을 구축해서 데이터 산업과 관련된 기업들을 유치하고 고품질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것인데, 이 밖에 이제 뭐 이모빌리티 산업 생태계를 조성한다거나 이제 자율주행차 운행 기반 시설 구축 지원 사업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촉진이라는 분야로 이제 넣어놨죠.
음. 네, 네. 음. 음. 일단 뭐 춘천에서 가장 관심이 높은 게 수열에너지 융복합 클러스터.
음.
이 사업이 사실은 데이터 기반, 또 데이터를 어, 관련된 기업을 유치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뭐 전체적인 사업 방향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일단은 저희 강원도에서는 그 소양강 댐에 그 차가운 냉수를 그대로 방치하지 말고 꼭 그거를 뭐 음료, 음료라든가 농업용수, 산업용수로 활용할 게 아니라 일단 그 우리가 착상을 한 게 수열 에너지도 어떤 차가운 물도 하나의 에너지가 될 것이다 라는 거를 기반을 해서 일단은 저희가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많은 그 열을 예, 발산을 하거든요.
네. 네. 음. 네. 예. 예. 네. 그렇죠. 발산을 하죠. 식혀야 되는데.
근데 거기에 보면 우리가 쿨링 비용이 상당히 그
음.
음.
데이터 센터의 전력비의 거의 백 퍼센트, 만약에 이백 퍼센트의 전력이 필요하다면
음.
네.
순수히 아이티기가 쓰는 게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쿨링하는 비용이 이제 백
음.
냉장.
예.
퍼센트인데 이 차가운 물을 이용해서 데이터 센터를 쿨링을 하자.
예.
거기에 착안을 해서 이제 사업이 추진되게 돼 있고요.
그게 이제 바로 수열에너지 융복합 클러스터의 기본적인 내용이잖아요.
음.
그렇죠.
예.
시작이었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그러면 데이터 센터만 와서 산업적으로 우리 또는 우리 춘천 시민 또 강원도를 위해서 산업적 또는 주민들한테 어떤 복지가 갈 수 있는 기반이 되느냐.
음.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이제 데이터인데 빅데이터를 몰 수 있는 데이터 센터 기반이 됐으니까 그걸 기반으로 어떤 산업을 육성할 것인가 거기에 또 착안을 하다,
네. 네. 예.
음.
하다 보니까 지금 사 차 산업혁명 되면서 가장 지금 이제 부가가치가 있고 또 앞으로 인류가 이제 가장 관심 있는 게 어,
예. 음.
음.
결국에는 건강한 수명이거든요.
네.
그래서 맞춤형 서비스를 할 때가 됐다.
음.
음.
그리고 그런 패러다임이 이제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앞다퉈 시작을 하니까 이 국내에서도 우리 강원도가 한번 선점해서 나가자.
예. 예. 음.
그래서 어, 데이터 센터의 빅데이터와 그다음에 이런 창업 벤처기업이 활용할 수 있는 빅데이터를 한번 모으고 그다음에 산업
네.
음.
생태계를 한번
예.
조성해보자.
조성해보자.
음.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 지난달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빅데이터 플랫폼 및 센터 구축 공모사업, 여기 이제 강원도가 선정이 된 거잖아요.
네.
여기 보면 이제 내용이 라이프 로그라는 분야가 등장을 하거든요.
네네.
뭐, 뭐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우리 로그인 한다, 로그아웃 한다 할 때 어떤 그 기록에 해당하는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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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프는 개인의 생활하고 이제 접목이 되는 것 같은데, 음, 이 내용부터 뭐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사실은 저희가 이제 정밀의료라는 개념부터 좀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음.
네.
같아요. 이 정밀의료라는 거는 이제 옛날에나 어 지금 현재는 우리가 병원에 가면 엠알아이를 찍고 생체 시그널로만 가지고서 아, 이 사람이 어떤 병에 걸렸다 이렇게 처방을 하는데, 앞으로 이제 십 년 후에는 그 사람의 유전체, 생활 습관, 그 다음에 그 동안에 많은 사람의 처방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가장 효율적인 치료 방법이 뭐냐, 이거를 빅데이터 분석을 해서 처음에 환자들이 왔을 때 또는 환자가 아니더라도 예후가 있다면 그걸 꾸준히 관리를 해서 설상 이 사람이 유전학적으로 어떤 질병에 걸릴 수 있다 하더라도 꾸준히 관리하면 어 뭐 돌아가실 때까지 이렇게 병이 안 걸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건강 수명을 진짜 크게 보장할 수 있다.
네. 네. 예. 네. 네. 예. 네. 예. 음. 네. 어. 예. 음. 네. 음. 네. 네. 예, 예. 어.
항간에서는 저희가 어, 원 헌드레드 호모라는 이제 앞으로 사회가 다룬다. 백 세 시대가 다루는데, 이 백 세 시대가 재앙이 될 것인가 축복이 될 것인가, 즉 구십구 세까지 건강 수명을 유지하면 그게 축복이 될 것이고, 그게 뭐 팔십 세부터 질병이 걸리면 그거는 재앙이 될 것이다.
네. 네. 예. 음.
그래서 앞으로는 이 정밀의료가 어, 세계적인 트렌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음. 예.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라이프로그 통합 플랫폼을 왜 했냐 하면은, 정밀의료에서 사람이 병이 걸리는 확률은 기본적으로 어, 프로테지로 따지면 병원 임상정보에서 병원적인 그런 게 있고요.
네. 예. 네. 예.
두 번째로 유전체 요인이 한 삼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라이프로그가 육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어, 생활 습관.
즉, 예, 뭐 간단히 얘기를 드시면 천부적으로 간이 좋아서 술을 계속 드시면 간암에 돌아가시는데, 자기 손주나 이런 데는 간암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없지만은 그렇게 라이프로그를 계속 술을 드시고 그러면 될 수, 예, 그, 하지만은 또 거꾸로 어, 집안에 이제 아버님이나 부모님이 간암으로 돌아가셨더라도 자기가 주기적으로 관리를 하고 운동도 하고 수면, 그 다음에 식습관도 하면 돌아가실 때로 또 그냥 자연사가 되지 간암으로 돌아가시는 건 없다.
네. 예. 네. 예. 네. 위험한 거죠. 네. 음. 네. 음. 아.
그래서 라이프로그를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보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병원 임상 정보는 지금 저, 어, 잘 아시다시피 서울의 빅파이브 병원들이 많은 병원 임상 정보를 갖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강, 저희가 이제 크게 강원도에서 정밀의료 빅데이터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정밀의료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도 운영하고요.
네. 예.
라이프로그 통합 플랫폼도 운영하는데, 정밀의료 이번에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은 이제 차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가 최대의 병상수와 최대의 환자 수의 임상 정보를 제공을 해요.
음. 예. 네.
하지만 나중에 타도에서 또는 수도권에서 자기들끼리 빅파이브끼리 묻히면 저희가 어, 질 수가 있거든요.
네. 음. 네.
하지만 라이프로그는 현재 체계적으로 모으는 데가 국내에 아무도 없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강원도만의 어떤 정밀의료 빅데이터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라이프로그가 필요하고 또 도민들의 라이프로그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서 이분들이 건강 수명을 보장하면서 어, 의료비도 저, 절감하고 진짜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
음. 네, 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들어본 정밀의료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에 대해서 좀 이해를 이제 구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강원도에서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도하는 것들이고, 여기에 대해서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음. 음. 예. 음.
지금 기조가?
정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사업들을 과기정 정부에서 이렇게 자꾸 선정해서 나가는 것처럼 이쪽 분야를 키워야 된다는 것은 이 디지털 뉴딜 사업을 키우는 것으로부터 완전히 알 수가 있는데, 문제는 지금까지 우리가 축적되었던 규제들이 하루아침에 없어질 수 있는 일들은 아니거든요.
네. 네. 음. 네.
지금 이제 우리 정밀 의료를 하는데 필요한 이제 세 가지 요소를 설명하시면서 의료 데이터가 우선 필요한데, 근데 그 의료 데이터에 다 개인 정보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우리가 비식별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우려를 이제 시민단체가 계속 던지고 있는 거고요.
네. 음.
그래서 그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에서 걸리는 문제가 있고, 두 번째 유전체 정보가 또 이제 필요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보면 이제 의료 정보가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영향력, 그 다음에 이 유전체 정보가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자신의 생활 습관이 한 육십 퍼센트의 영향을 미치는데, 유전체 정보에 대해서도 이제 소위 미국이나 핀란드, 영국 이런 쪽에서는 이미 디, 디티씨라고 해서 이제 직접 그 우리 소비자들이 소, 이렇게 뭐 direct consumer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직접 자기 유전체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거기서도 열두 가지 정도, 뭐 모발이라든가 뭐 이런 정도밖에는 볼 수가 없고, 거기다 이제 의료 정보는 아예 현재는 안, 접근이 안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음. 예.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도 이쪽 산업은 키우고 싶은데 반면에 이쪽에 제약이 있는 그 분야에 대해서는 풀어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특구라는 제도, 규제자유 특구를 가지고서 많이 이제 에, 해주려고 그러는 상황이죠.
네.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글로벌 선진국가 기-, 기업들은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한 이런 정밀 의료 서비스 구현하고 이게 산업이 앞으로, 어, 커가야 될 분야라는 것.
예. 네. 예.
왜냐하면 맞춤형 진료가 가능하니까요.
예.
그래서 거기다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아직 거기에 있어서는 이제 우선 의료 데이터들이 병원마다 사실 또 이제 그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표준화 문제도 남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에, 파편돼 있고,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 건보 심평원에서 제공하는 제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에, 건보의 혜택을 받은 데이터 중에 이제 삼 퍼센트 정도만 이제 공개가 되는데, 그것도 일 년 단위로 랜덤 샘플링을 하거든요.
네. 아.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일 년 단위로 잘린 소위 이제 분절화된 데이터들이 이제 나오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우리 업체들 입장에선 그런 것들을 해결해 가는 게 이제 큰 과제죠.
네. 음. 음. 아, 이 정밀의료 빅데이터 산업, 결국은 우리 강원도가 디지털 뉴딜 시대에 맞춰서 어떻게 기업을 유치하고 육성을 할 거냐, 여기하고 접목이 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강원도가 기업 육성을 위한 지원책 어떻게 준비를 좀 하고 계십니까?
예, 맞습니다. 일단은 저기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 정밀의료 빅데이터 산업 분야에서 가장 그 기업에서 애로사항이 뭐냐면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셨지만 이런 규제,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데이터를 이제 받을 수 있느냐, 이
네. 음. 법적 또 제도적 규제. 예. 네, 네.
음.
분절된 데이터, 그리고 분절된 데이터를 마보니까 표준화가 안 돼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표준화를 시키는 우리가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을 만들어서 지금 기업에서 가장 애로사인 빅데이터를 표준화되는 대량의 데이터를 이제 제공하는 게 저희의 이제 첫 번째 그 정책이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 서비스 플랫폼을 정밀의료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이나 라이프로 통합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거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교수님께서 두 번째 지적사항으로 보면 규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유전체가 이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이 데이터 삼 법이 통과함에도 아직 해결해야 될 숙제가 좀 남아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번에 어, 지금부터 어, 내년 삼월 목표로 저희가 정밀의료 규제 자유 특구를 신청을 해서 이런 법적인 문제를 좀 해소적으로 하려고요.
네. 음. 네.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창업 벤처기업한테 음, 자금 같은 것도 지원해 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더존비즈온이랑 그 같이 협력을 해서 그 팁스 운영사를 또 신청을 했어요.
음.
그래서 창업 벤처기업이 정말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 창업 벤처기업한테 이 년간 오억의 자금을 지원해주고 추가로 뭐 성장에 따라 어, 사억을 더 추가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제도도 마련하고 있거든요.
네. 예. 음. 음. 네. 음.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좀 실제 상용화를 하게 되면 어떤 벤처들, 어떤 창업 기업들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네.
간단하게 좀 예를 들어 주시길래.
예를 들면 요즘에는 뭐 폐암 예측이라든가 유전체를 해, 유전체를 해서 이 사람들이 어, 폐암이 이게 내가 걸릴 것인가 안 걸릴 것인가 이거를 이, 삼 년 전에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예. 음. 음.
그래서 병원 임상 정보를 수많은 거를 해주고 그거를 비교를 해서 아, 이 사람이 건강검진을 받을 때도 어, 폐암이 걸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네. 네. 예. 음.
그래서 이런 케어 서비스를 받아야 됩니다.
아.
이런 걸 하고요.
네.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창업 벤처기업이 개발된 걸 이제 씨디에스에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의사결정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그 에이아이 솔루션과 환자가 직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의사분들이 그 처방을 결정하고 진단을 결정할 때 이렇게 그거를 참고해서 쓸 수 있는 거죠.
아. 네. 예. 음.
그래서 저희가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그 정확도를 맞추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내 의사분들이 한 구십오 퍼센트의 정확도를 맞추고 처방을 하신다면 명의라고 그러시거든요.
네. 명의가 되죠. 아. <laughs> 네.
그래서 명의 수준의 인공지능 그 솔루션을 만.
음, 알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잠깐 언급하셨지만 개인정보보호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법적, 제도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예.
이런, 이런 부분은 좀 어떤 문제가 좀 있을까요?
아까 이제 우리 예, 사무관님 말씀하셨던 이제 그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 또 얘기를 들어드린다면 제일 유명한 게 이게 안젤리나 졸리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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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전체 정보를 이제 추적해 보니까 예, 팔십칠 퍼센트 당신 걸린다.
아, 네, 네. 네, 유방암 가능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 예.
그럼 잘라버리자.
네.
잘라버리고 복원을 해, 해버렸거든요. 복원을.
네.
그러니까 그 여기서 가능한 게 예방이 가능하고 예방 서비스.
예.
음. 그다음에 그걸 통해서 진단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치료를 통해서 가장 저렴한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하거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미래가 있는데 반면에 한쪽에서는 법적, 제도적, 자, 개인정보 이거 확실히 보호합시다.
예. 그렇죠. 민감한 개인 질병 정보가 담기는 거니까.
그렇죠? 네, 유전체 정보, 어, 이거 함부로 내놓을 거 아닙니다.
네.
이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우리가 규제자유 특구, 그 안에서 우리 소위 이제 그 샌드박스 이 형태로서 이제 먼저 여기서 그럼 가, 그것도 가장 필요한 데가 어디냐면 저희 의료시설 가장 취약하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강원도 가장 약하니까 그럼 우리 강원도에서 먼저 시작해보자.
강원도는 땅은 넓고 인구는 적죠. 예.
이게 가장 설득력이 있는 것이죠.
아. 음. 그래서 들고 나온 게 강원도가 추진하고 있는 게 강원 정밀의료 규제자유 특구 지정을 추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사실은 우리 지금 원주를 중심으로 해서 디지털 헬스케어 규제자유 특구는 지정이 돼 있고요.
음.
추가적으로 이런 산업들을 상용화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어떤 제도적인 장치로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그
음, 예.
음.
부분 어떻게 추진하고 계신지 설명을 해주실까요?
지금 저희가 이제 오 차 그 규제 자유 특구 그 사업으로 저희 강원도 걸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크게 보면 데이터 삼 법에 하면서 일반적인 그 의료 병원 임상 정보 이런 거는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음. 네. 네.
가명화할 경우. 근데 다만 그 가명화할 경우도 홍채라든가 뭐 홍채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을 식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래서 홍채 같은 거를 가명화 또는 마스크 처리를, 마스킹 처리를 하라는데 그거를 마스킹 처리하면 의료적
음.
쓸 수 없, 예, 없어지죠.
데이터 가치가 없어져요.
아.
예.
그런 규제 같은 거 걸리는 거를 저희가 이제 껌껌이 개발, 발굴을 해서 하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유전체 같은 경우가 이제 가명화를 하라고, 가명화를 해서 활용하면 좋다.
네.
음.
할 수 있다.
예.
이랬는데 지금 국가에서 이제 가명화 기준이 없습니다.
아.
어디까지 지워야 되는지.
예, 예.
일반적인 개인정보법은 텍스트를 이제 가명화하는데 유전체는 염기서열로 돼서 그거를 가명화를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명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음. 네. 이런 산업을 육성을 처음 하는 단계다 보니까 그런 기준 자체가
네네.
음.
아직까지 마련이 안 돼서 처음 시작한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기회도 널려 있는 거죠.
네.
그만큼.
자, 오늘 뭐 빅데이터 산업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물론 세부적으로는 하나하나 조금 더 저희가 시간을 마련해서 차후에 또 듣는 걸로 하고요.
음.
오늘 어, 지금 그 저희가 빅데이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두 분 나오신 김에 마지막으로 우리 도민분들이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 한마디씩 마무리 발언 듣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교수님 먼저 해주실까요?
예.
예.
이 빅데이터가 이제, 이제 드디어 이제 사-, 우리 생활 속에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네.
그래서 그 들어온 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부족했던 부분들, 우리가 수도권이나 이쪽에 비해서 이런, 이런 점들이 부족했었지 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러한 변화를 우리 강원도가, 그리고 또 강원도의 이제 데이터 산업이 앞장서서 도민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드릴 겁니다.
음. 네. 음.
그걸 우리가 앞장서서 하고 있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팀장님 마무리 발언 해주실까요?
저희가 이제 강원도가 빅데이터 산업이 본격적으로 육성을 되면 진짜 고부가가치 산업이 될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친환경을 활용한 그리고 환경 오염이 안 된 미래가치 산업이 될 것이다.
네.
그리고 이 아이티 쪽 그 종사자들이 대부분 젊습니다.
네.
그래서 강원도가 젊어지는 그런 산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강원형 뉴딜의 핵심, 핵심 사업으로 부상하고 있는 정밀의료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사업, K-클라우드 파크까지 있는데요. 세계 속의 빅데이터 중심 도시로 강원 지역이 우뚝 섰으면 하는 기대를 가져보겠습니다. 자, 헬로 이슈토크 지금까지 이기원 한림대 교수님, 강원도 빅데이터 팀장 연성훈 사무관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